읽어주는 교과 제2과 결정의 순간. 4월 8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7시 1분입니다. 기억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요한계시록 14장 14에서 15절. 하나님은 항상 그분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각 시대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이 들어야 할 적절한 진리를 주셨다. 홍수에 대한 경고부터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전 심판, 그리고 그리스도의 재림전 마지막 사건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각 시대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인류 역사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은 이 시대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고안된 특별한 기별을 세상과 당신의 백성에게 보내셨다. 하나님은 온 세상에 전해질 긴박한 말세의 기별이 하늘을 날아가는 세 천사에 의해 전달되는 것으로 보이셨다. 세 천사의 기별은 예수님의 마지막 자비의 기별이며 우리 자신의 의를 신뢰하는 것에서 떠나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마지막 때에 우리를 영화롭게 하는 예수님의 의를 신뢰하도록 이끄는 부르심이다. 언제나 그렇듯이 우리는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오직 그분께 굴복하고 순종해야 한다. 지금 우리가 하는 선택은 실제로 우리 앞에 다가오는 마지막 위기에서 우리가 내리게 될 선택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이다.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지금이 일생의 영원한 결과가 결정되고 있는 중요한 순간임을 깨닫는다. 느끼기. 이것은 마지막 심판때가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꼴지어지고 있음을 느낀다. 행하기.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승리에 동참하기 위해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을 분별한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 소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1. 당신이 내린 선택이 일생을 결정하는 중요한 일인 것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2. 세천사의 기별이 온 세계에 전파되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3. 예수님이 가장 즐겨 사용하신 자신의 호칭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4. 다니엘서에서 등장하는 인자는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위해 나타납니까? 5. 열매가 익어 마지막에 거두게 될 승리, 그 면류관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6. 대쟁투의 맥락에서 본다면 이 열매는 어떤 것을 위해 필요한 것이겠습니까? 7. 이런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되는 최선의 방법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결론입니다. 일생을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이 당신의 앞에 있다. 영원한 복음은 이 중대한 결정을 위해 사람들을 준비시킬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하고 속히 이를 것인데 그 심판의 때에 의로운 백성을 위해 인자가 나서실 것이다. 대쟁투의 맥락에서 심판의 때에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품성이 드러나고 사탄과 그를 따르는 이들에게 영원한 결과가 선고될 것이다.